자, 칠백이십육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내가 삼각형을 하나 그릴 거예요. 대충 그리겠습니다. 자, 이때 요 놈을 A라고 하고 요 놈을 B라고 하고 요 놈을 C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이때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가 영 콤마 삼이래요. large M이라고 보고 얘를 영 콤마 삼이라고 하겠습니다. 요 길이, 요 길이가 같대요. 자, 이때 무게중심의 좌표가 일 콤마 삼이랍니다. 자, 이 무게중심이라는 건 뭐냐면 각 꼭지점에서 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, 얘를 가지고 무게중심 G라고 하겠습니다. 요 길이, 요 길이 같은 거고요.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겁니다. 되나요? 얘가 바로 무게중심이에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지금 무게중심의 좌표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일 콤마 삼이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이때 우리는 요 꼭지점으로부터 무게중심까지의 거리와 중점으로부터 무게중심까지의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C라는 점의 좌표를 내가 지금부터 A, B라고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C라는 점 A, B와 large M이라는 점 영 콤마 삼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무게중심이 돼주는 거죠. 자, 그럼 무게중심은 이 더하기 일, 삼분의 삼분의 이하고 영을 곱한 영하고 일하고 A를 곱한 A를 더해주고요. 이하고 삼을 곱한 육과 일하고 B를 곱한 B가 돼주죠. 되나요? 그래서 무게중심은 삼분의 A, 삼분의 B 플러스 육이 나와줍니다. 자, 이때 얘가 일이라고 했고 얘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A는 삼이 나와주는 거고요. B 플러스 육이 구가 되면서 B도 삼이 나와주죠. 됐나요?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C의 좌표는 삼 콤마 삼이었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. 됐나요?